조별 스타에서 내려왔어? 산책 겸 박지 가기 전에 시간 보내기 위해서 금강호수로 왔습니다. 지금 하늘 전망대를 조승 중에 있네요. 하늘 탐방로이렇게 어, 완공되면 이쁜 어, 산책로가 될것 같습니다. 낚시터 이용하면 유료 낚시터가 있네요. 많은 호수들레 대급 길이 잘 조성되어 있네요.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It's only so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etely betrayed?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etely betrayed? Something I can't. My heart, my love, my life, the price is hard. 이대로도 갈것 같습니다. 이쯤에 산에 오르는 거 상쾌하고 힘듭니다. 땀나고요. 우리를 한반도 지형전망대에서 출발해서 산거리에 왔습니다. 산거리에서 우측 배는 삼형제 바위고 어 좌측 배는 두타산 정상 아, 중심봉 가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중심봉 두타산 정상 가는 길이고요. 우리의 목적지는 삼형제 바위라서 바로 우측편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에코 한세동 정도 칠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아, 조망 포인트인데? 여기가? 돌. 돌에 딱 앉아서 찍으면, 오! 어, 한반도 지형이 바로 보이네요 한반도 지형 이쁘네요 아, 여기가 조망포인트입니다 삼행제 바위에 조망포인트고요 이쁘네요 그늘에서 좀 쉬었다가 내려가겠습니다 길, 흙길, 흙길이 참 좋네요. 삼형제 바위에서 한 10분 정도 어, 내려오면 어, 길이 내려오네요. 길을 만나네 도로를. 아, 도로를 만납니다. 한반도 여기, 점까지는 네. 700m. 어, 보통 여기다가 관림길에서 차를 세우고 산행을 시작하는 여기가 들머리 같습니다. 축쪽, 코너 쪽이라서 차를 바짝 해서 차를 대고 이쪽에서 들머리가 시작되는 같습니다. 여기다 차를 못것 같습니다.